가수 임영웅의 정보 채널에 돌아온 팬들을 환영합니다. 임영웅은 톱 육 멤버들과 함께 이날 미스터트롯 이 주년 기념 영상 트레일러를 촬영했습니다. 미스터트롯 이에 관한 뉴스를 일일이 업데이트하기 위해 촬영장 밖에 상주하는 주요 방송사 기자들이 많습니다. 촬영이 끝난 뒤 임영웅은 집에 가서 쉬고 싶어 곧바로 차를 타고 나갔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이 나타나자 취재진이 몰려와 사진 촬영과 인터뷰를 하는 모습이 좋지 않은 광경을 연출했습니다. 임영웅은 한 여자와 함께 차에 앉아 매니저에게 운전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임영웅의 차에 탄 사람은 그의 개인 스타일리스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임영웅과 스타일리스트가 나오자 기자는 차에 탄 사람이 임영웅의 여자친구라는 생각에 사진을 찍었습니다. 상황이 어수선해지자 임영웅은 기자들의 카메라 불빛으로부터 스타일리스트를 손으로 가렸습니다. 그래서 임영웅이 낯선 여자와 함께 차에 올라타고 친밀한 행동을 했다는 소문이 파다합니다. 이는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켰고 임영웅의 이미지를 악화시켰습니다. 그러자 임영웅 소속사 측은 취재진에게 임영웅 스타일리스트의 프라이버시를 보장하기 위해 찍은 사진을 삭제하라고 요구하며 정정했습니다. 당시 임영웅과 함께 출연한 엠씨 김성주도 소감을 전했습니다. 엠씨 김성주는 임영웅은 옆에 있는 여자를 보호하기 위해 반응이 빠르다며 임영웅의 행동은 프로페셔널함을 보여주지만 자신도 연예인임을 잊는다고 털어놨습니다. 엠씨 김성주의 말에 따르면 임영웅은 자신의 이미지를 지키기보다는 남을 배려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임영웅은 스타일리스트와 함께 출연할 때 사진이 찍히지 않도록 도와줬습니다. 임영웅도 앞으로 행동에 더욱 신중을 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의 소속사 측이 자신을 보호해야 하는 연예인들 대신 연예인 보호를 강화할 필요가 있다고 요구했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사랑스러운 입술추 애교와 빛나는 비주얼이 포착됐습니다. 임영웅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리허설 중이라며 짧은 영상을 올렸습니다. 공개된 영상 속 임영웅은 공연을 앞둔 콘서트 현장에서 삼백육십 도로 빙그르르 돌며 무대 일부를 선보였습니다. 그의 어깨 너머로 살짝 보이는 무대가 뜨거운 열기 속 순항 중인 전국 투어 콘서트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흰 티셔츠를 입고 풋풋하고 내추럴한 모습으로 카메라를 응시한 모습도 보인다. 그윽한 눈빛에 살짝 입술을 내민 임영웅의 모습이 특히 사랑스럽다. 다음 뉴스레터에서 계속해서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